자, 안녕하세요. 효석아빠입니다. 오늘은 어, 올뉴모닝 중고차 구입 관련해서 기본적으로 알아야 되는 내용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지금 보시는 모델은 이제 제이에이 모델인데요. 이런 거 같은 경우는 보통 십칠 년식서부터 십구 년식 사이 가장 많이 구입을 하시고, 어, 반도체 문제로 예전보다는 중고차 값이 지금 많이 오른 상태이기는 합니다. 어, 그래서 뭐 올랐다고 하더라도 이제 필요하신 분들이 있기 때문에 어, 그래서 조금은 말씀을 드리려고 하고요. 일단은, 어, 구입하실 때 렌트 이력이 있는지 없는지 확인을 하셔야 돼요. 모닝 같은 경우도 렌트 있는 차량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렌트 있는 것보다는 경차 같은 경우는 없는 게 아무래도 더 좋다고 할 수 있고요. 지난번 말씀드린 것처럼 세단 차량들 같은 경우는, 어, 비싼 고가의 차량들 같은 경우는 렌트 이력이 있어도 뭐 크게 문제되는 건 없는데, 경차 같은 경우는 문제 있다기보다는 그래도 없는 게 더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일단 이제 휠, 네. 휠 체크를 하시고요. 휠 겉면 깨끗한지 안 깨끗한지 보시면 되고, 타이어 트레드 이렇게 확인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이렇게 한번 쭉 둘러보면서 외판, 어, 깨끗한지 안 깨끗한지 보시면 되고, 범퍼 요 하단부, 어, 이쪽도 잘 체크를 하셔야 돼요. 그 다음에 스텝 하단 쪽도 잘 체크를 하셔야 됩니다. 어, 그리고는 대부분 상품화돼서 다 깨끗하기 때문에 크게 문제되는 부분은 없고요. 네, 이렇게 보시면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실내. 실내 같은 경우는 제가 매번 말씀드렸듯이 딱 봤을 때 차가 좀 깨끗해야 됩니다. 그리고 냄새를 맡아봐서 담배 냄새나 다른 좀 안 좋은 뭐 꿉꿉한 냄새가 난다고 하면 그런 차량들은 좀 거르는 게 좋다고 말씀드릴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창문 버튼이랑 뭐 접이식 미러 이런 거 다 작동시켜 보시면 되고, 시트 같은 경우도 뭐 뜯긴 거나 오염된 부분 없는지, 뒷좌석 같은 경우도 잘 살펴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아이고 힘들어. 잠깐만요. 시동을 걸고, 네, 주행거리 확인하시고요. 계기판에 경고등 점등되는 거 있는지 없는지 확인을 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하이패스 룸미러 이렇게 단말기가 있는 경우는 그냥 바로 사용하시면 됩니다. 바로 등록하지 않으셔도 되고요. 이게 순정 내비게이션인데, 어, 보통 내비 있는 경우 이렇게 해서 네, 후방 카메라 화질 정도는 확인을 해 주셔야 되고요. 공조기 같은 경우가 있으면 에어컨이랑 히터 모두 작동시켜 보셔야 됩니다. 그리고 이제 리모컨, 리모컨은 두 개가 다 있는지 체크하시면 되고, 오래된 차량들 같은 경우는 한 개만 있는 경우도 있는데 그런 경우는 뭐 따로 구매를 하시던지 아니면 계약하시기 전에 하나를 더 요청을 하셔야 됩니다. 나가면 땡입니다. 이거 나가면.
그래도 뭐 크게 어려운 거는 없고, 보증, 어, 엔진 미션 보증기간이 오 년에 십만 킬로미터이기 때문에 어, 이제 뭐 보증 남아있는 걸로 사시면 크게 문제될 건 없고, 기본 소모품만 교체하면서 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참, 그리고 사고 유무 같은 경우는 성능기록부가 발급이 되는데 그거 참고하시면 되고, 보험 이력 조회 같이 해보시면 됩니다. 궁금하신 점은 댓글 달아주시면 제가 답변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 부탁드릴게요.